그러니까 어제는 여기에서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네.
이 정도인가요? 이 정도?
지금 여기 지금 틈이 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 이제 공간에서 떨어지겠죠. 이게 저희가 오면서 합판을 다 새로 된 거거든요.
네.
집수리 하면서 새로.
어, 그때는 어, 분배기 쪽 보이는 부분이 물이 새고 있어서 그것만 저희들이 교체를 하고 갔고요. 누수 탐지는 안 했는데, 근데 그때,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
근데 지금 아니야. 지금 여기 보세요.
일주일, 열흘,
요런 데가
네, 열을,
열흘 났어. 어, 일주일이나, 아, 일주일, 딱 일주일.
요런 데가 지금 채 이렇게 저희도 지금 저기 됐다니까요. 이게 지금 실금형 치고 저희가 새로 하면서 요런 데가 이렇게 조금씩 그래서 예, 예.
네, 색깔이 변했다는 거죠.
이게 먼저 번에는 할 때는 저 또 베란다 쪽으로 해서 베란다도 고치셨거든. 그래서 하도 샜어서.
아, 베란다는 하수구 문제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때는요.
아, 그 다용도실, 예,
예.
네.
예, 맞다.
다용도실 베란다.
유해층에 가서 누수 탐지를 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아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우리 동생네도.
유해층에 와서 지금 누수 탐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래층에 물이 샜다 안 샜다 하는 걸 보면은 아마 난방 쪽에 문제가 있는지 않나 싶어서 지금 난방 쪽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에 여기가 아연 분배기로 돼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상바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하바는 여기 집 어딘가에 묻혀 있을 텐데 제 생각에는 아마 난방 아연 분배기 하바가 바닥에 묻혀 있어서 그게 노후돼서 누수가 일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에 보면은 에러가 십칠 번이 뜬다고 합니다. 난방에 물을 전부 빼고 누수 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물렸네. 하바 쪽에 물려 있어서 안 바꿔도 돼.
들어갈 수 있다고 이거 사인을 해달라 그러시네.
저희가 누수 탐지를 하고 있으며
아니, 제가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 업체에서 하셔야 돼.
혹시라도 화장실 바닥에 붙여 있을 수도 있어, 이게.
아니, 잡음이 심하다 그래서 탐지할 때 그 전기 돌아오면 그렇다고.
분배기로 올라오는 동파이프 배관이고,
아, 믿는데 이 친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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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퐁퐁.
아, 퐁퐁. 음. 이게 이제 샌다는 거예요. 새서 밑에 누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 누수가 있습니다.
음,
오.
퐁퐁을 뿌렸더니 저렇게 보글보글 하나 봐. 아.
그러니까 저렇게.
여기, 여기는
응.
음.
오래돼서 새는 거구나. 그렇죠?
네, 동파이프
노후돼서?
공, 공이 깨버렸네.
노후돼서요. 근데 이게 삼십이 밀리미터짜리인데
어? 형님 빵꾸라고 그랬어.
음.
삼십이 밀리미터는 잘 안 터지는데요.
웬만하면 안 터진데 터진 거예요?
네, 형님께서 너무 몸무게 많이 나시고 이게 터져버렸네.
응, 무거워가지고.
타이어 빵꾸 난 거지.
아, 형님 너무 무거워서
그게 다이어트 하라 그랬잖아요.
어? 내가, 내가 무거워서?
할 거야. 네.
그러게.
여기서 연결이 되나?
뭐가 눌렸나 보지, 나는? 저거는 전체를 어떻게 갈아?
저희가 부속을 사용하는데 지금 퐁퐁으로 누수가 혹시 배관 연결이 잘못되어 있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